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Hi hi.
아, 안녕하세요.
어, 조합 딱 좋아요. 겐지도 하고. 저 안 되면 제가 바꿀게요. 다른 분 딜러 양보할게요. 저 안 되면.
오케이. 야타루시오도 좋은데.
야, 젠야타 하다가 안 되시면 젠야타 하세요.
아이,
아, 근데 이 맵이 근데 젠야타가 살기가 힘들 거야. 왜냐면 워낙 무는 조합이 올 것 같아서.
아, 윈스턴만 아니면 내가 케어는 해줄 수 있어요.
내 생각에. 아, 오케이, 오케이. 윈스 오면 바로 방벽 좀 깨주세요. 이거 사람들 방벽을 너무 안 깨.
오케이.
그냥
야, 우리 지금 돌진 조합이거든? 윈스턴 뛰면 나 같이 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는 거 말할게요.
오케이.
네, 갑시다.
포커싱 제대로 하자.
오케이.
일단 우리 마이크 많이 쓰기 때문에 무조건 이겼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나 왜 이렇게 웃기지?
왜요, 왜요, 왜요?
아, 웃기다. 재밌네.
저 왼쪽으로
정면 먹어놓게,
가자, 가자, 가자.
갈게요.
힘싸움 가자, 힘싸움 가자.
먹어놓,
저 돌아요.
아, 먹어놨어, 먹어.
야, 메르시 있어? 아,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자리야, 주는 방벽, 자기 방벽 빠졌어.
헬줘야, 헬줘야 돼. 윙, 윙스 해줘야 돼, 윙스 해줘야 돼. 오케이. 빵 생기면, 이거 우리 거점 먹고, 먹고 싸워요. 우리 유리해.
잠깐만, 나 피
우리 디바.
와, 잠깐만.
없어서 한번 먹을게요. 아이고, 나 피 없다.
들어가줘, 들어가줘, 들어가줘.
아이고.
들어가줘야 돼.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오,
호그필,
야, 호그, 호그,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호그, 호그, 호그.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우리가 유리하게 싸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이고, 이거.
우악 죽겠다.
까비, 까비.
아, 잠깐만, 몇 대 몇이냐, 이 새끼들.
와우.
아우! 몇 대 몇이야, 이 개새끼들.
뺐다 다시, 뺐다 다시.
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가, 다시 가.
호그 있어서 나 함부로 뛰면 안 돼.
얘네들도 딱히. 아, 근데 쟤네 힐 밴 먹히면 아무것도 못하는 그건데.
아직 야타 안 가는데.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아, 자리야 너무 빨간데?
조심, 조심, 조심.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씨, 왜 이렇게 또 잘려.
와, 야, 자리야 너무 빨개.
자리 때리지 마요, 방벽.
자리야 에반데?
벌써 찬다고?
겐지궁, 겐지궁.
아이씨.
와우.
아, 이것도 뭔데, 겐지야. 아, 괜찮아, 괜찮아. 공 뺐다 생각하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상대가 다 카운터라서 탱커가 우리 탱커.
님들 우리 디바 강간 당하는데요. 디바 도와줘, 디바. 아, 이거 또 잘려.
아!
야, 죽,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그래, 역행.
맞아?
자리야 공 있는 것 같다. 앞에서 나대는 거.
이거 자리 한 번에 포커싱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 이번에 비트도 있고 우리 우리 디바 주면 어 디바 터졌다.
야, 우리 너무 끌, 야, 우리 너무 죽어.
야, 이거 디바 에바야.
와.
와우.
뺐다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퍼펙트.
이제 오십 퍼센트야. 이번에 가면 돼. 이번에 우리 상대 상대 메르시 부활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먼저 우리 가야 돼.
나 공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자리 물어, 자리 물어, 자리 물어.
아리아 개피요.
상대 겐지 딸피.
나이스.
이제 메르시, 메르시 찾아, 메르시 찾아, 메르시. 둘짤, 둘짤, 메르시 찾아, 메르시.
메르시 없다.
와.
저 찾았다, 찾았다. 거점아, 거점아, 거점, 거점에 하나, 거점에 하나. 우리가 한 번 더 따르면 돼.
아, 메르시 컷.
한 번 더 죽이면 돼. 한 번 더 죽이면 돼.
겐지, 겐지 뒤에 물어.
뽕 뭐야?
물어?
상대 겐지 딸피.
오케이, 컷.
오케이.
와, 이거 겨우 뺏어 이걸. 다섯 개 쓰고.
그니까, 이렇게 해야지 겨우 뺏어?
얘네 조합이 아무리
네, 우리야, 우리야, 우리야. 어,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돼. 디바니 끌리면 안 돼.
존나 걸리네.
헬벤 헬벤 빼요 빼요.
조심, 조심.
그냥 우리 앞에서 막는 조합이 아니에요 님들.
여기다, 여기 막아놓을게, 막아놓을게.
아!
아이고, 다 터지면 안 돼.
아니 이거 이거 말했잖아, 앞에서 막는 조합이 아니라고 우리. 아, 돌겠네.
아니, 아파.
안 되겠다. 저 빠질게요. 이거 애들 오면 바로 가요, 바로. 상대 겐지가 없으니까.
어, 얘네 맥크리 꺼냈어. 아, 이거 족밥네. 끌렸다 우리.
호그 조심, 아이고. 메르시, 메르시.
아, 지지야 지지야. 이거 차이 너무나.
이거 못 비빌 것 같은데?
뭐 비벼, 뭐 비벼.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한 번 비벼놨어.
맥크리 필, 맥크리 컷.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가는 중, 윈스턴 가는 중.
루시오 한 명 낙사 안 되나?
아나컨!
나이스 안 없다. 자리야 포커싱 좀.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자리아컨!
아이고 말했네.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죽여. 어, 나 왔어, 나 왔어.
오, 나이스. 석양 석양 석양.
호빵, 호빵으로 막아, 호빵으로 막았어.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아, 메르시, 메르시.
물어, 메르시 물어, 메르시 물어. 가자, 가자.
이거 아유.
뭐야, 뭐야.
아, 아, 아니.
거점, 거점 가야지.
아, 진짜.
까비.
점수 영 대 일.
겐지는 그냥 거점에 있지. 내가 보고 있, 맥크리 막 하고 있었는데.
아, 질풍참 하면 쓸 거, 다 죽을 것 같아가지고 한 번 썼는데, 그 사이에 뭐.
이번 라운드 먹자 뭐.
아,
얘들 제발 우리 잘리면 안 돼요. 너무 앞에 앞라인이야. 저 팀 호그인데.
아나 나이스.
부조화 때문에 세긴 센데 우리 팀이.
윈스턴 자리야? 라, 어, 오케이.
아, 나 혼자 할게요 그냥. 자리에 있으니까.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네, 화이팅.
이길 수 있어.
파이팅.
트레 트레. 아, 맥크리 할걸. 아. 나, 어, 나 그
파르시.
파라, 파라, 파라.
알 좀.
아이고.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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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포커싱 하면 바로 넘어가야 돼.
힐러 없어요 지금.
없어?
힐러가 없습니다.
별로 없어? 좆됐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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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메르시 안 피해요.
살짝 빠질게, 빠질게. 자리님 빠져봐. 호박 깔아줄게.
아, 씨발.
우리 너무 잘리는데?
이거 파라 볼 거 내가 꺼내야 되겠다. 아.
피 빼봐요.
잠깐만, 내가 이거 파라를 봐도 호구가 날 봐. 아, 벌써? 나이스.
파라컨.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메르시 메르스컨.
메르셀, 메르셀, 메르셀.
얘네 트레 돈다, 트레 돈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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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컷.
트래컨.
고고고고고.
안아볼게, 안아볼게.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아나, 아나, 제발 아나 좀.
아, 아우!
겐지님, 제발요. 아나는 자르러 가야지.
트레 트레 짤. 아, 잔다. 말이 돼?
아나 필! 아, 지랄, 한 대.
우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거 호구 온다, 호구 온다.
오케이.
파라 보는 중, 파라 한 대. 파라 보자, 좀. 파라 컷.
나이스. 여기 트레, 트레, 트레. 트레, 금 빠졌어, 트레, 금 빠졌어. 개피야.
애들, 애들 들어와요, 오른쪽으로.
트레 짤, 트레 짤. 나 힐 좀 줘봐, 힐 좀 줘봐. 호그 물어, 호그 물어.
예.
자리야, 자리야. 거점에, 거점에 자리야, 호그. 거점에 자리야, 호그. 거점에 자리야, 호그.
아,
자리야, 자리야, 저거.
자리야, 호그 개피.
호구 딸피요.
치료 좀, 뒤에, 뒤에 치료 좀요.
필이요. 나이스.
Thank you, thank you. 이 판 이겨야지. 내가 어, 파라 자르고 들어갔는데. 메르시 궁원이에요, 이제.
저 공 있어요.
메르시부터 파야 돼, 메르시부터.
오케이.
우리 안에서 싸우자.
나 뒤에 있다가 메르시 잘라줄게.
아니, 내 안에서 싸우지 마. 안에서 싸워야 돼. 우리 초월 있는데. 자리야 공원이 있을 거 아니야.
정면. 정면 파라 온다.
파라 어디야, 파라 어디야.
파르시 온다. 메르시 잘 어떻게 자르지?
파라 정면, 정면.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왜 하나 있다, 하나 있다, 누구 있다. 잠깐만, 호구, 잠깐만, 나 죽겠는데. 아, 미안. 아, 여기 다 있다, 왼쪽, 왼쪽, 다 왼쪽,
아, 에반데.
기다려, 기다려.
다 왼쪽. 미안, 미안. 왼쪽, 다 왼쪽, 다 왼쪽.
메르시 봐줘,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봐야 돼.
애들, 애들 뒤, 호구 뒤로 돌아왔다.
다 왼쪽이에요. 왼쪽 이 층이에요.
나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반피 아래. 나 힐 줘봐, 힐 좀 봐. 힐 좀 줘봐.
그냥 자리야님 궁
뒤에 오그, 뒤에 오그.
제발.
걸으세요. 아니, 걸어야지, 우리. 왜 안 걸으면 우리가 더 유리한데.
메르시, 메르시 녹여, 메르시 녹여, 메르시, 메르시 제발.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이고. 파라 공조심, 파라 공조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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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최대한 비벼, 최대한 비벼.
지랄.
아, 잔다. 나이스. 리퍼 짤, 리퍼 짤.
나이스. 이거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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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겐지만 살면 된다. 겐지 살면 된다.
가요.
안하짤, 안하짤, 안하짤.
민서 좀만 나, 에.
호그, 호그만 정리해, 호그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이고.
어, 잠깐만. 어, 나이스.
다시야, 다시야.
방벽 나이스. 방벽 나이스.
메르시 힐 밴.
나이스, 나이스. 이제 이거 자리야만 살리면 돼.
아, 나 죽는다, 죽는다.
거점, 거점.
아, 뺏겨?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아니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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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득 볼 거 없어.
아, 호구 존나 끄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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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다시 가.
우리도 왼쪽 이 층 가요, 왼쪽 이 층. 얘네 궁 없으니까. 자리야 궁 깼다, 얘네.
오케이.
호그 옆에 갈고리 빠지고.
왼쪽으로 가요.
어, 호그 반피 아래.
파라 정면 이 층.
파라 볼게요.
호그 빠지고.
파라 한 대, 두 대.
파라.
우리 왼쪽 이 층 가면 안 될 텐데, 팔에 있어서.
자, 나 석양 있잖아, 석양.
오케이, 오케이.
아, 호구 있다, 호구 있다, 호구 있다.
나 방법, 나 방법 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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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야, 리퍼 뭐하냐?
아.
미친, 골로 가면 어떡. 아.
아니야, 할 수는 있는데?
어, 나 거점 밟을게.
아, 피 없어.
할만한데. 아니다. 할만 하진 않구나.
아, 이걸 진다고.
거점 봐봐, 거점.
못 때려. 아, 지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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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일이요.
거점 먹었어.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잠깐만, 좀만 참아봐.
리, 리퍼 안 오면 돼, 리퍼 안 오면 돼.
아, 좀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리퍼 좀, 리퍼 좀.
리퍼 죽여, 리퍼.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자리야님 뒤에.
제발. 빨리 정리해야 돼, 빨리 정리해야 돼.
뭐하냐.
와, 저 오반데? 거점, 거점, 거점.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아, 역행, 역행.
엔지님 조금만 B쪽 나와봐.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아씨.
어, 안 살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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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좀. 와 진짜 개 아파.
계속 비비면 돼, 계속 비비면
지금 힐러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백업 가능해?
메르시 딸피, 메르시
지금 힐 밴 있다, 겐지님.
아 힐 밴이야 힐 밴이야 힐 밴이야.
딸피, 딸피, 딸피,
아.
석양으로
딸피.
한 명 재웠어.
세 마리 잡.
한 명 재웠어.
와, 진짜.
가서 비벼. 맥클님 뭐해?
이거 초월도 있어, 초월도 있어. 오케이, 이거, 이거 호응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그 호응해 호응해.
오케이, 오케이.
다 따지 다 따지 다 따지.
메르시, 메르시, 님들 메르시.
재웠어.
메르시 잡아야 돼, 메르시.
아니야, 메르시 방금 웃었잖아.
아니, 그래도 잡아야 돼요, 여러분, 애쉬.
메르시 궁 뺐어 궁 뺐어.
이거 잡아야 돼, 바로.
트레이서 잡아줘, 트레이서. 죽었어요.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얘들 제발 이겨주세요. 나 답답해 죽겠어.
트레 짤, 트레 짤.
아, 존나 답답해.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잘해 짤, 잘해 짤. 아, 제발.
들어갔다. 아니, 졌어.
제발 빨리.
졌어, 졌어.
아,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안와.
아, 또 비벼? 미치겠네. 비빔면인가?
어, 비비면 메타 족같다.
했네.
이래.
네, 빠지고.
거점에 호그, 거점에 호그.
그,
거점에 호그, 제발.
오, 개피야.
그리고 자리야 들어온다.
자리야 온다.
밀어낼게, 밀어낼게.
아. 나이스. 하나 바꿨어.
미치게 한다, 미치게 해, 정말.
아, 저.
어우 씨, 개 힘드네.
아, 이거 저 딜러 가능할까요?
야, 내가 맥크리로 도대체 뭘 못해줬냐? 나 답답하다잉.
별로 뭐 하시게요?
아니, 저 딜러 하고 싶어. 이대로 가보자, 그냥. 한만 잘 맞추면 돼, 한만 잘 맞추면.
아, 뭐 할까? 아, 쟤네 트레 있잖아. 그냥 트레 일 대일 이길게요. 저 팀 트레 존나 못하니까.
그냥 하자, 집중해요, 집중.
오케이.
우리 자리야 궁이나 그런 거 쓸 때 한 맞추고 써요, 한 맞추고. 서로 되는지 안 되는지.
네.
아니, 그냥 걸어도 돼. 내가 보기엔 걸어도 이겨, 우리가.
저 팀 못해.
공배분 잘해야 돼 이거.
그냥 존나 잘 비벼 개새끼들.
음.
얘네 아 팔아. 아 이거
팔아요 팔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먼저 뭐야 아래 일 층 일 층 라인 다 정리하면 돼. 누구한테 끌리지만 않으면 돼. 호빵 깔게 호빵 깔게.
호그 호그 호, 주는 방법 다 빠졌어. 다 빠져. 반명 다 빠졌어.
총갈.
뭐야 여기 바로 깨져.
호그 부조화.
호그
호그 딸, 호그 딸,
호구 부좋아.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다 같이.
호그 딸.
호그 잡아 호그 잡아 나이스.
오케이.
호그컨 호그컨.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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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파라 볼게요.
파라 부조화.
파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파라 부조화, 부조화.
나 자리야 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방 반방 빠졌어. 방벽 빠졌어. 방벽 빠졌어.
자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가자 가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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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와 리퍼 새끼 진짜 빨리
에?
왼쪽에 리퍼 돌아요.
따라. 리퍼 왼쪽이야 리퍼 왼쪽.
이거 못 자르면 빠져야 돼. 못 자르면 빠져야 돼.
나밖에 없네?
빠져 빠져 빠져.
아, 나 이거 죽겠는걸?
젠야타 뭐해?
아 이거 죽으면 안 돼 진짜.
아,
제발.
리퍼, 아이고.
말했잖아 앞에 나가지 말자고.
리퍼 망령 빠졌다.
오케이.
아 리퍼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우리 아나.
끝까지 비비자 끝까지 비비자.
아래. 리퍼 반피 아래 제발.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와 이거 오반데?
나 끝까지 비비는 중이야.
오케이.
그냥 최대한 비빌 수 있었어요. 그냥 줄게요 이제. 나 바꿔올게 바꿔올게.
다시 가자 다시.
발골 빠졌어요.
아니 근데 윈서님 힐러 라인 좀 물어주세요.
트레 오면 가자. 트레 오면 가자.
왜 앞라인을 잡지 않고 뒷라인을 잡아? 앞라인 잡으면.
아니 지금 아 지금 거의 못 간다니까?
그리고 우리 자리야 빼야 돼 이제. 디바 끌려와야 돼.
나 넣어요?
네 디바 넣어야 돼. 궁 쓰고
뽕
여기 들어가
디바 넣어야 돼.
있어요.
들어가자. 가자 가자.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빠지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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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부셨어 부셨어.
노 재웠어요, 한 명.
리퍼.
아유.
아이고 조심 조심.
오케이.
한번 비벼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해봐봐.
힐러볼게 힐러볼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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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아래 아나 반피 아래.
네, 자리야 필.
와
갈렸네.
아
아, 제일죠?
자리야 잘 걸었는데 아깝다.
우리끼리 해보자 우리끼리 해보자 우리끼리 해보자.
어 되는데 되는데 겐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힐러 라인 다 빠졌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윈스턴님, 우리 내 쪽으로 뛰어봐. 한 번만 뛰어봐.
할 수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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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쪽이 누군데? 오케이 오케이.
호구 재웠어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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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공원만 쓰고 가고 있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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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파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호그 부조화.
들어왔어 파라 들어왔어.
딸피. 호그 좀 호그 좀 님들 제발.
아이.
아
호구 일 벤, 호구 일 벤, 호구
아,
어 호그
개피야.
나,
너무 안 죽어.
아이, 방법 썼다.
애들 들어왔어요?
야, 이 씨발 자리야.
호구 재웠어요.
메르시 탔다.
야, 적자리야 개빨리 하지, 아.
와, 에반데?
파라 개피.
팔아, 팔아, 팔아. 님들 팔아요.
없어요, 파라.
야타 말고 루시오 들고 와요.
예.
아쉽다. 지진이 아쉬워.
우리 윈스턴이 힐 밴이야. 저기도 다 힐 밴인데.
알아 알아.
할벤. 아 근데 못 들어가.
총갈, 총갈.
우리 우리 모였다 다시 가야 돼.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이길 수 있어. 갈 준비하자 갈 준비하자. 가자 가자 슬슬 가 슬슬 가. 가자 가자 가자.
와, 에반데?
우리 맥크리님이 공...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이걸?
아, 못 이겨.
오른쪽에, 다 오른쪽에 모여있어요.
원래, 원래 못 이기는 판이야.
다 힐 밴, 다 힐 밴.
아 잠깐만 너무 잘려 진짜.
원래 지는 판이야.
아비.
아.
야, 정면 오자니까 왜 오른쪽으로 갔어?
수고요.
최고의 플레이. 동시 세 명 동시 처치.
아니, 병신 새끼. 아니, 메르시한테 케어를 계속 받는 거야.
아, 나 근데 힐, 그거 디바 할 때는 힐 케어가 안, 안 돼, 잘.
아, 빡쳐.
그래서 내가 디바 하기 싫었던 건데, 디바라고 하니까 존나 끌리니까 바로 털리.
빠빠이. 와, 점수 개 많이 떨어지네.